헤이. 거. 헤이 간다. 헤이 원터치. 아. 헤이 뒤에 뒤에 헤이 한 칸. 헤이 들어가 들어가. 하면 간다 간다 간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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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다시 돌려 다시 돌려.
뒤에 받아줘 받아줘.
크로스 크로스. 아, 나이스 비. 하면 마무리해라.
마무리해.
아. 헤이 원터치 빠르게. 아, 늦었다. 하민아 니가 마무리해. 이거 마무리해야 돼. 어이구. 하민아 가 간다. 센터. 와, 씨. 아, 마무리 마무리 이거. 아, good. 아, 까비. 수비 수비. 간다 간다 뒤에 간다. 헤야 헤야. 하민아. 어, good. 야, 나 하민 나가 나가 나가. 하민 자. 가운데 살리고. 오른쪽도 있다. 민용 파고 민용 파고. 아. 갑니다. 어, 봤다 봤다. 와, 나이스 슛. 아, 발거 헤이. 발 줘대 발 줘. 아베 전진 간다 하면 간다. 헤이 사이드. 와, 세나. 와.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